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산구 노인의 노인 역량 사업 중 하나인 중식 매니저 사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중식 매니저 사업 활동은 경로당 어르신들에게 주 오 일 중식을 제공함으로써 어르신들의 복지 향상과 경로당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 일부터 시행되고 있고요. 용산구에는 총 아흔한 개 경로당 중 현재 예순세 개 경로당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촌 일동 소재 칠리투스 아파트 경로당의 중식 매니저 활동을 소개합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실까요? 경로당 입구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네요. 아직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중식 매니저 혼자 나오셔서 음식을 준비하고 계시네요. 오늘의 메뉴는 아마도 김치찌개인 것 같습니다. 김치가 아주 상큼해 보입니다. 여기에 두부까지 넣어 영양을 한층 더해 가네요. 김치찌개가 아주 잘 끓고 있습니다. 군침이 넘어가네요. 이제 회원분들께서 한 분, 두 분 나오기 시작합니다. 분위기가 활발해집니다.
우리 저 회장님, 전임 회장님이시고 명예회장님이신데 여기 이거를
몇몇 분들은 식사 준비를 도우시기도 하고 몇몇 분들은 그간 나누지 못했던 대화를 시작합니다. 주방에서의 딸그락거리는 소리는 우리 모두가 살아있음을 나타내는 것 같아 생기를 돌게 합니다. 마침내 식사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는 중식 매니저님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인사 먼저 해주시죠. 뭐 성함하고 뭐 이렇게.
저요?
네.
저 이금자요.
아, 예. <laughs> 여기 하신 지는 좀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요?
네.
일월 십오일 날부터.
아, 일월 십오일이요? 예, 그러면 이제 거의 이제 매일같이 여기 이제 첼리투스 이제 경로 회원님들을 위해서 이제 봉사를 좀 많이 해주시는 거네요.
네, 네.
그러면 그 식재료 같은 거는 또 어디서 구하세요? 저 준비하시는데 또 시간도 좀 많이 좀 걸리시잖아요. 이거 조리하시고 하는데.
네. 사모님 같이 시장 보죠.
아, 이제 같이 일하고 뭐 여기 동네도 보고 뭐 이마트도 가고 뭐 다른 데는 뭐 이렇게 저 남성시장, 남성시장도 가고 뭐 하나로도 가고 뭐, 아, 예. 그 무거운 거 어떻게 들고 오세요?
<laughs> 회장님.
아, 회장님.
아니, 저한테도 연락하라 그러니까 왜 연락을
<laughs> 아, 이제 회장님이 이제 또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또, 아, 예.
회장님이 차 갖고 다 갖다 드리고 회장님 고생하시죠.
아, 우리 회장님 얼굴 좀. <laughs>
나를 신뢰를 못하시고 내 운전을 신뢰를 못하시고.
아, 예. 그러면 이제 중식 시간은 대략 한 몇 시쯤부터 언제까지 하세요?
저요?
네.
아홉 시에 나와요.
아, 아홉 시에 나오셔서 이제 준비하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회원분들은 한
열한 시 반에 오셔.
열한 시 반에서 뭐, 그리고 이제 대략 한 시, 한 시 반? 그때쯤 이제 다 이제 마무리 하시고요. 대략 한 몇 분이나 좀 나오세요?
네.
여기 뭐 식사하시는 분들이 열한 분 정도요.
열한 분.
예. 아, 그리고 이거 요리하시는데도 힘이 많이 드실 텐데, 그 설거지 같은 거 이거는 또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그 제 사무실에 제가 삼 일간 교육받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보조가, 보조가 설거지 딴 데는 한다는 게 보조가 없어요.
예. 아, 예, 예, 예.
네, 사모님 보조로. <laughs>
아, 이제 사모님 또 이렇게 또 이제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좀 도와주시고 같이 이제, 아, 그러시네요. 예. 아까 뭐 저기 조리하는 건 뭐 조금 좀 촬영도 했는데, 그리고 오늘 뭐 이게 식단을 보니까 이게 뭐 진짜 어르신들에 맞는 그 웰빙, 그게 건강식으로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하는데, 이게 메뉴 선정 같은 건 좀 어떻게 하세요?
맨날 바뀌죠.
예.
바뀌어갖고 해주죠.
그거를 이제 매니저님이 이렇게 매일 생각하셔갖고, 예, 예, 아이고.
네.
아이고, 뭐 이렇게 준비하시고 이렇게 또 서빙하시고 또 이제 뒤치다 하시느라고 너무 좀 고생이 많으시고요. 하여간 아, 예.
우리 사모님 고생하시죠.
<laughs> 사모님 제안이 하시거나 뭐 이렇게 좀 마무리 해주실 말씀이 뭐 간단히 좀 말씀해 주세요.
아니야. 좋으셔요.
아, 다 좋으시고요.
아, 너무 점잖으시고.
아, 예, 예. 좀, 좀 보람도 좀 많이 느끼시고.
예, 저를 많이 이렇게 해주시고 너무 감사하죠 뭐.
아, 예. 예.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기 짧은 시간 인터뷰 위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전주 아주머니께서 음식을 너무 기가 막히게 가- 간을 잘 맞춰줘요.
네.
나이들 너 우리들 먹기 좋게.
음. 아, 예.
예, 아주 기가 막히게 해줘요.
아유.
어.
저들도 오늘 여기서 먹어봤는데 저희 집밥보다 훨씬 낫던데요.
아, 예. 나 아니 우선 간이 좋아요.
예.
어.
어떻게 되세요?
이형원.
예.
네, 예.
그리고 연세는
팔십칠 세.
아, 예.
아, 만으로 해.
냅둬. 왜 걱정이야.
서울 시간에서 삼십구 년생.
말을 해놓고.
아, 예.
저 혼자 먹기 싫은데 여기 와서 여러분들하고 그 얼마나 재밌어요.
예. 예, 예.
경로당 문 닫을까 봐 걱정이에요.
예, 예.
이름은 구기자.
국이.
<laughs> 네, 저는 여기 내려오면서 이웃사촌이라는 걸 다시 느껴요. 제가 일을 할 줄 몰라서 반찬 하나도 할 줄 모르거든요. 여기 내려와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 먹으면서 아, 이게 바로 이웃사촌. 아주 감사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위기도 아주 정말로 구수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제일 어린 사람이라서 칠십칠 세. 여기 시작한 건 벌써 우리가 사, 오 년 전이라서 그때만 해도 칠십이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했는데 조금 몇 년 하고 나니까 조금 힘이 들어요. 근데 나라에서 이렇게 중식 도우미를 보내주셔가지고 이것저것 맛있는 걸 하게 하고 혼자 계시는 분들 여기서 맛있게 식사하시니까 그게 마음이 좋아가지고 매일 시장 가고 그런 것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이 저 방금 뭐 우리 집사람이 얘기했듯이 이 봉사하는 기쁨은 안 해본 사람은 모릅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집사님이 열심히 또 하고 있으니까 뭐 저로서는 뒷바라지를 잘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주민들과 함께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젤리투스 경로당 중식 매니저 활동을 둘러보았습니다. 옛말에 식구라는 말이 있지요. 같이 밥을 먹는 사람을 말하지요.
그런데 경로당 중식 매니저 사업을 통하여 제공되는 식사의 자리는 단순히 밥을 같이 먹는 것이 아니라 서로 대화를 나누고 사랑과 정감을 교환하며 음식을 통하여 몸을 건강하게 하고 나눔을 통하여 마음을 풍성하게 하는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혼자 되어 식사를 소홀히 하시는 어르신, 몸이 약하여 음식 준비가 어려우신 어르신, 소외되고 외로우신 어르신 모두를 연결하고 사랑의 밥상으로 따뜻한 이웃 사촌을 만드는 중식 매니저 사업이 더욱 활성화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첼리투스 경로 회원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고 중식 매니저님들의 정성과 헌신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며 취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